왜 자기가 진짜 잘 아는 주식이 아니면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정말 똑똑한 사람들, 애널리스트 혹은 펀드 매니저들의 전유물이다, 주식 투자는 뭐 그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실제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 전 회사인 그 엠비씨 다닐 때 국내 유통사업부라는 곳에서 잠시 사업 관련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오티티 관련된 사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콘텐츠를 제작을 하면 그것을 다양한 플랫폼에 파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었어요. 과거의 지상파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독점적인 지위를 누렸어요. 갑 중에 갑이었죠. 그런데 그런 제작사와 지상파의 지위가 완전 기울어진 운동장이었는데 점점 점점 균형을 맞춰가는구나 라는 것을 어디서 느꼈냐면요. 보통 우리가 콘텐츠가 있으니 이 콘텐츠를 당신의 플랫폼을 통해서 어, 공유를 시켜주세요, 팔아주세요 라고 할 때 우리가 팔아달라고 하는 입장이지만 제작사나 혹은 플랫폼사에서 우리한테 왔었거든요. 제작사들이 늘 길게 줄을 서서 화장실 갈 때 한 번이라도 만나, 나랑 차를 정말 십 분이라도 마실 수 있게 길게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직접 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독점적인 지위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오티티 관련 회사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게 이천십사 년의 일이죠. 여러분들 지금 오티티 관련 회사들 주식시장에서 한번 쳐보세요. 얼마나 주가가 많이 올랐는지. 급성장을 했죠. 제가 만약 이 기업에 대한 경험이나 투자 원칙과 철학이 없었다면 저도 아마 사고 팔면서 오히려 수수료만 더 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앞으로 이 기업은 죽을 때까지 계속 가져가도 괜찮겠다라는 믿음 때문에 이 기업으로는 직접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봤던 아주 중요한 선례로 남았습니다.
몇 배 정도 수익 나셨어요?
아, 세 배? 세 배 정도. 그러니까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 진짜 주식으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분 중에 한 케이스를 말씀을 드릴게요. 뻥 안 치고 이십 년 만에 오백억 원의 자산이 있어요, 지금. 그분이 어떻게 투자를 하냐. 하나의 기업을 사서 이 기업에서 얻는 기대 수익률이 다섯 배, 열 배예요. 몇 년이 걸리더라도 가지고 있는데 봐요. 삼억을 투자했어요. 세 배가 나면 구억이죠. 구억에 세 배는 얼마예요? 이십칠억이잖아요. 돈이 커지면 그 부의 승수 효과 때문에 스노우볼 현상으로 계속 커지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수백억 원이 된 거예요. 저도 주식 투자를 결코 짧게 하지 않습니다. 저도 기대 수익이 아주 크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진짜 아, 내가 진짜 이 기업이 성장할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쌀 때 사서 내가 생각하는 가치까지 왔을 때 그때 파는 것. 그게 진짜 우리 같은 개인이 아주 큰 수익을 얻는 방법이지, 수급이나 차트 이런 걸 보고 아주 토, 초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건 정말 그 scalper라는 전문가들의 영역인 거예요. 그거를 제가 몸소 깨달아서 알았습니다.